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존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에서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오늘 말씀을 보면요, 참 우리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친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세요. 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아브라함의 나오는 행동을 보면서 아, 참 하나님과 이렇게 친밀하고 어, 가깝구나라는 걸 보면서 아, 우리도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십오 절에 보면요, 하나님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내에 대한 얘기를 해주세요. 야, 네 아내 이름 이제 바꿔. 예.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왜냐하면 십육 절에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날 거야. 그러니까 이름을 바꿔. 예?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이름으로 사라라는 이름을 해줘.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아브라함 그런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 나를 택하셔서 앞장, 앞부분에 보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바꿨잖아요. 열국의 아버지로. 그러니까 참 내가 대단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자기 짝인 아내를 하찮게 볼 수도 있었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하나님은 자기 아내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야, 너뿐 아니라 네 아내도 열국의 어머니야. 열국의 어머니야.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네 아내도 존귀하게 여겨. 너 아내도 잘해줘. 너만 잘난 게 아니야. 내가 너만 사랑하는 게 아니야. 네 아내도 내가 사랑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아내도 열국의 어머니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예. 근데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십칠 절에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어요. 웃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 수 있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예. 웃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불신이죠. 그죠? 불신이에요. 하나님, 제 나이 백, 백이고 이제 구십구 세고 제 아내는 구십인데 어떻게 애를 낳아요, 하나님. 그래서 십팔 절에 아브라함 그런 얘기까지 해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참 우리 하나님이요, 이 어떻게 보면 불신의 말을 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너 왜 못 믿느냐 뭐 이렇게 야단치지 않으세요. 예, 야단치지 않으세요. 야단치지 않으세요. 그리고 오히려 아브라함의 그 웃은 걸 가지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이 잘 됐으면 좋겠는가에 대해서 주님께서 반응해 주세요. 반응해 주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는 성경학자들도 많아요. 아브라함의 이 웃음은 불신의 웃음이 아니었을 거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야단을 치지 않으시니까. 예. 근데 뭐 이게 불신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저는 하나님과 그만큼 아브라함이 친하다고 생각해요. 친하다고 생각해요. 예. 하나님이 내가, 내가 너 이제 이삭을 줘서 네 아내가 열국의 어머니가 될 거야 라고 얘기했을 때 아브라함의 이 웃음은 여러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상상만 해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웃게 하신 하나님, 상상만 해도 좋게. 예. 그러니까 좋은 상상을 하니까 웃음이 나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그러면서도 하, 내가 이 나이에, 내가 이 나이에, 내가 이 나이에 애를 낳아. 참. 그러니까 불신이라기보다는 자기 스스로가 어떻게 보면 창피한 거예요. 내가 이 나이에 애기를 낳아? 야. 뭐 이런 의미죠. 불신의 의미가 아니라.
뭐 하나님 앞에서 그런 표현을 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앞부분에 하나님을 믿으니라고 얘기했거든요. 하늘의 별처럼 자손이 많을 거야. 믿으니 그 믿음을 의로 여겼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고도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 못하실 거 없, 없으신 분이면 아브라함은 믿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웃긴 거예요. 아, 내가 이 나이에 이제 아들을 낳아? 내가 이 나이에 행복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어처구니도 없고, 예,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이스마엘이 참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받, 받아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십구 절 하나님이 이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하나님이 그 웃었던 아브라함에게 야, 나 너한테 아들 줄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야, 아들 줄 거야. 그리고 이름을 너 이삭이라 해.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삭의 뜻이 뭐냐면 웃었다는 얘기예요. 너 웃었으니까 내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줘. 음, 아브라함은 늘 평생 생각했을 거예요. 이삭이 난 다음에 아들을 이삭아 이삭아 부르면서 맞아, 내가 그때 웃었지. 내가 왜 웃었지? 이, 이걸 계속 생각했을 거예요. 불신앙이었나? 아니면 어처구니 없어서 그랬나? 너무 좋아서 그랬나? 근데 바로 이 아들이 그 아들이야. 이삭. 웃었어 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걸 오히려 이름을 짓는데 사용하세요. 그 웃음을. 웃음을 사용하세요. 예. 그러니까 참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관계가 얼마나 가까웠는지를 보게 돼요. 예. 너 왜 웃었어? 넌 불신이야? 너 불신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브라함을 들으면, 말씀을 들으면서 오히려 대답을 해주세요. 너 웃었으니까 이삭이야 네 이름. 예. 정말 친근한 하나님이에요. 예. 좀 우리가 이런 하나님과 이런 관계를 맺어가는 우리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면서 이십 절에 하나님은 이스마엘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줘요. 아까 앞부분에 아브라함이 그랬었잖아요. 십팔 절에 보면, 예? 십팔 절에 보면 이스마엘이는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불신앙 같은 말에도 대답을 해주세요. 이십 절에 뭐라고 하셨냐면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네가 아까 이스마엘이나 잘 됐으면 좋겠어요. 나 들었어. 예? 그래서 내가 그에게 이스마엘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니 그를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할 거야. 하나님 말씀하세요. 야, 이스마엘도 잘 되게 해줄게. 왜냐면 네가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예, 야, 그, 뭐 첩의 자식이지만 그래, 내가 네 말대로 해줄게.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친한 거예요. 예. 하나님 이스마엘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래, 내가 너를 봐서 이스, 이스마엘도 잘 되게 해줄게. 잘 되게 해줄게. 예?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십일 절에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시간까지 알려주세요. 시간까지. 야, 내년이야. 내년에 너가 이삭을 낳을 거야. 내년에 아들을 낳아. 예. 그러니까 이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워지, 가깝냐면 시간까지 알려주세요. 야, 내년이야. 그리고 내가 이삭과 언약을 맺을 거야. 예? 이삭과 언약을 맺을 거야. 너와 이삭을 맺은 것처럼, 언약을 맺은 것처럼 이삭과 내가 언약을 맺을 거야. 라고 다 알려주신 하나님. 얼마나 가까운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소원이 있길 원해요. 하나님, 저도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 가까웠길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주신 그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이렇게 가까운 사이가 되게 해주세요. 라는 소원이 우리에게 있길 원해요. 근데 이제 하나님 얘기해 주시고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어요. 그랬더니 바로 아브라함이 뭐 하냐면 이십삼 절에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사람을 데려다가 그 포피를, 그러니까 포경 수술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 대단한 믿음이에요. 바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게 가까운 거죠. 예, 늘 하나님 말씀 주시면 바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예. 그리고 이십사 절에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어요. 구십구 세에 포경 수술한 거예요. 얼마나 아팠겠어요. 얼마나. 그리고 자기 온 가족 군인들까지 다 한 거거든요. 며칠 동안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해요. 남자들은요. 적들이 쳐들어 못해요. 어떻게 해요? 근데 아브라함은 순종한 사람이었어요. 이러니까 하나님과 이렇게 긴밀한 관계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죠. 그렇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모습이길 원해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 식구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하나님 마음을 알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그렇죠? 예. 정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웃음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예. 하나님 우리가 말하는 것을 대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바로바로 순종해 나가는 그렇게 하나님과 깊은 친한 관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그렇게 친하여 하나님께서 가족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 그 모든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께 아뢰는 아브라함의 모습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가깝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귀에 들려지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는 그런 모든 모습들이 하나님께서도 반응해 주시고 대답해 주심을 체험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웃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조차도 어떻게 보면 불신의 모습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답해 주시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친한 사이가 되길 원합니다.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바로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오는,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로 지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리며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